자, 여기를 ly를 빼주고요. 요 if는 좀 이따 보고 <clears throat> 자, 여기에서는 easy 앞에 이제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그 저기 뭐야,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인데 easy의 비교급은 이거는 easier야, 그지? 그리고 come 동사가 일형식이어서 이형식이 아니에요. 일형식. 그래서 여기는 동사, 수식, 부사가 필요해. 그래서 더 쉽게 그거는 너에게 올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repetition이 주어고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 그러면 여기 또 동사가 올 수 있을까? 안 되지. 이건 전명구니까. 그러니까 이건 이렇게 꾸며 들어가는 PP가 들어가는 거고요. 만약에 are를 쓰려고 하면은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be동사가 생략된 구조이기 때문에 이렇게 which를 여기다 쓸 수는 있어. 그럼 주격 관계 대명사절이 꾸미는 거지. 근데 이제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be동사는 생략이 가능하니까 결국은 PP만 남게 됐었던 거예요. 자, 그 다음 여기에는 자, 관계 대명사 여기에 만약에 and가 있다면 and it이 which하고 같은 거야. 왜? 관계 대명사는 접속사와 대명사의 역할을 동시에 수행해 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콤마 which를 그리고 그것은 이렇게 해석을 하거든. 근데 여기에 접속사가 없어. 그러니까 여기에는 관계대명사가 들어가야 돼요. 물론 여기 앞에 주어가 있지. 주어 동사가 있는 상태에 또 주어 동사가 그냥 나올 수는 없어. 관계대명사는 괜찮지만. 자, remember 동사는 to부정사가 나오느냐 ing가 나오느냐에 따라 다른데 to부정사가 나오면 뭐뭐 해야 할 것을 기억하다. remember ing가 나오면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 근데 여기는 해석해 보면 자, they will connect with each other. 그들은 서로 연결될 겁니다. 너가 그 brain friendly feedback technique, 이 기법을 사용해야 하는 거를 기억할 때마다. 사용했던 거가 아니라 사용해야 된다. 자, 그 다음 because of는 전치사죠. because는 접속사고 차이는 동사야. 자, 근데 바로 여기 동사가 있네. 이 동사가 있다는 이건 당연히 주어고 동사가 있다는 얘기는 여기에 접속사가 들어가 줘야 된다는 얘기야. 전치사 뒤에는 명사만 와요. 동사가 없어. 접속사 뒤에는 주어, 동사가 오는 거고. 자, 그 다음에 자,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말합니다. 그건 성공이 아니라고. 그것에게 또 다른 시도를 해보는 것 대신에. 그러면 여기에서 이 give의 의미상 주어는 we지. 근데 이건 목적어 자리인데 얘는 이거를 나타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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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대상이니까 재귀대명사를 쓰면 안 되겠지. 그 다음에 이 if는 명사절 if예요. 동사 뒤에 서 있잖아. 동사 뒤에. 그것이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뭐뭐인지 아닌지 판단 내리기 전에. 자, 여기는 hard는 열심히라고 해석되는 hard 부사 hard가 되는 거지. Hardly는 열심히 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죠. Hardly는 준부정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거의 뭐뭐 아닌. 그러니까 여기서 hardly는 뭐 들어가서 뭐 위치도 잘못되긴 했는데 hardly 들어가면은 좀 거의 일하지 않습니다. 뭐 말이 안 되지. 자, 여기까지.